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디모데후서를 시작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3절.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3절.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3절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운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를 다시 한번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전서에 한 편을 보냈는데, 전서는 디모데가 목회하면서 어려움을 느낄 때 보낸 편지였다면, 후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보내는 편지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서신 중에 가장 마지막으로 보낸 서신이 디모데후서고, 그리고 디모데후서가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고 인생을 마무리하고, 그러니까 참 가슴 아픈 편지인 거죠. 전서는 디모데의 목회의 어려움을 도와주려고 보낸 편지였다면, 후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순교를 눈앞에 두고 있고, 사도 바울이 바울 서신을 12편을 보냈는데 그 중에 제일 마지막으로 보낸 편지가 후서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 이 디모데 후서가 얼마나 소중한 말씀인 줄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의 서신 중에 마지막 서신이니까 총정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1절부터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본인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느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어떤 인간의 어떤 이 마음이 아니고 인간적인 것이 아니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으로 본인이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선택해 주셨다는 소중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 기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것이 사람의 뜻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다른 데다 안 쓰던 말을 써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 무엇이냐? 십자가의 죽음과 십자가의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당시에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생명은 목숨, 푸시케가 아니고 이 영원한 생명, 조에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과 십자가의 부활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이 그리스도의 약속. 이것 때문에 바울은 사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고 복음을 전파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전파하고 어떤 사람들이 전도할 수 있느냐? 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붙잡아야 돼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믿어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십자가의 부활을 믿음으로 나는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근데 또 내 자녀들, 내 주변 사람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으로 사도가 되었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이 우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게 함께 가야 돼. 함께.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 죄가 사함받고 소멸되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 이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이 내 안에 온전히 자리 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거 나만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응? 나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바울은 사도가 되어서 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절에 지금 누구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냐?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보내고 있네요. 근데 당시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 호칭 안에 세 가지가 없느냐? 첫 번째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
당시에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이렇게 부모와 아들의 관계로 표현했다는 것이죠. 지금은 교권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근데 당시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부모와 이 자녀의 관계보다 더 끈끈하게 생각을 했다. 그래서 디모데와 바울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는 것이 첫 번째 뜻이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울이 디모데를 전도하고 디모데를 믿음으로 양육해서 그리스도교로 개종을 했다는 거예요. 디모데는 원래 유대교였어요. 유대. 근데 유대교에서 이 기독교로, 이 그리스도교로 새롭게 태어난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개종의 의미가 있어요. 원래는 유대교였는데 이제 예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다. 개종의 의미가. 그러니까 새롭게 태어났으니까 예수님의 아들이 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자녀가 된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바울이 영적인 아들로 사랑하고 있다는 의미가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스승과 제자의 의미가, 또 하나는 기독교로 개종해서 유대교에서 기독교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다는. 그리고 마지막은 바울이 영적인 아들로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세 가지 축복을 하고 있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축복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용서와 구원이에요. 은혜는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이 은혜라는 것은 내 힘으로 얻을 수 없는 용서를 내 힘으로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은혜예요. 구원을 내 힘으로 가질 수, 이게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은혜가 될 수 없어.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주셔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값없이 주셔야 돼. 그걸 내가 가지고 있으면 은혜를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커. 내가 오늘 구원받았다는 걸 믿으면 하나님의, 근데 내가 말했잖아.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 것으로 영접, 내 것으로 붙잡아.
그래서 우리 오늘 새벽을 깨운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봉사를 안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헌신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모든 것이 계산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아버지의 사랑이 없어요. 그러니까 불평하고 원망해요. 제가 주일날도 이야기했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큰 사람이에요. 내가 아무리 봉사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 수가 없어. 근데 무슨 원망이 있고 무슨 투덜거림이 있고 무슨 불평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큰데 내가 무슨 봉사 무슨 헌신을 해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 길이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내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불평분자들이 됩니다. 사사건건 트집을 잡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지 이 입술이 고쳐져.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이 입이 고쳐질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장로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버린다? 그 교회 힘들어. 그 교회 목사님 맨날 봐. 그 교회 목사님 맨날 봐. 왜? 장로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버리면 그 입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고 맨날 목회자들, 성도들 공격하는 이야기밖에 안 나와. 진짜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버리면 모든 것이 감사해요. 내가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커. 그래서 나를 이렇게 봉사를 시켜준 것이 감사해요. 나를 이렇게 새벽 기도를 시켜주신 것이 감사해요. 왜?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긍휼이에요. 긍휼은 불쌍하게 여기는 것과 달라요. 아, 내가 비웁니다. 응? 오늘 사회를 보는 최용규 목사를 불쌍히 여긴다. 이 동정이 될 수 있어. 근데 긍휼은 최용규 목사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이건 하나님의 사랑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바로 긍휼의 사랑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생겨났느냐? 엄마가 아이를 낳을 때 긍휼이라는 단어가 생겨났어요. 왜? 엄마가 아이를 낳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이 산모의 진통. 근데 그 고통 가운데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단어가 긍휼이에요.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는 것은 가벼운 말이 되어버려요. 긍휼 앞에, 이게 긍휼 앞에 불쌍히 여긴다는 것은 얄팍한 동정심이 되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 이건 사실 얕잡아 보는 말이 되죠. 이 불쌍히 여긴다는 말을 좀 조심히 써요. 근데 긍휼은 상대방의 고통을 내 고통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심정이에요. 바울이 디모데가 목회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고통을 바울 자신의 고통으로 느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긍휼이에요. 이게 엄마들은 긍휼의 마음을 다 가지고 있어요. 왜? 자녀를 낳아봤어요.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네가 아프면 응? 차라리 내가 아프는 것이 더 낫겠다. 이게 딱 긍휼의 뜻이에요. 그냥 너 많이 아프니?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가질 수 있어. 근데 네가 아픈 것보다 그냥 차라리 내가 아픈 것이 더 낫겠다. 이렇게 진심으로 느끼면 그때 무엇을 느끼는 거예요? 긍휼을 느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긍휼은 최고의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예요? 평강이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벽이 허물어졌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벽이 허물어졌어요. 평강의 은혜를 느낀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오늘도 죄의 벽, 모든 벽들이 허물어져서 평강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벽이 있는데 어떻게 평강을 누립니까? 이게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고 사람 사이에도 벽이 허물어져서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이 세상은 벽이 많아요. 한국 사이에 벽이 많아요. 뭐 정치적인 벽도 많고 지역적인 벽도 많고 이념적인 벽도 많고 세상 온갖 벽으로 차단을 하려고 그래서 자꾸 벽을 만들어요. 너와 나는 뭐가 다르다. 너와 나는 지역이 다르다. 너와 나는 뭐 색깔이 다르다. 너와 나는 이념이 다르다. 너와 나는 정치가 다르다. 너와 나는 무슨 학력이 다르다. 너와 나는 뭐 직업이 다르다. 자꾸 벽을 만들어서 차단을 시키려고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벽을 허물어서 평강을 누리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많이 준비해 왔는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오늘도 은혜와 이 긍휼과 평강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은 사람이 자신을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사도로 선택하고 부르셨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로 부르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것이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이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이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 죄가 용서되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부활함으로 영생을 얻었다는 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내 것으로 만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직도 모르는 영혼에게 이 예수님의 생명의 약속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들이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까? 은혜와 긍휼과 평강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내 인생 이렇게 작게나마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내가 주님의 은혜를 몰라서 내 입술에 불평과 원망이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너무 주님께 받은 은혜가 크고 커서 내 이 모든 것이 아버지 앞에 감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긍휼을 모르면 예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동정보다는 상대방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느끼는 긍휼의 사랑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은 끊임없이 벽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벽을 허물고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의 벽까지 허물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강의 길을 내셨습니다. 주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벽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이웃과도 벽이 무너져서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